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고덕신도시를 사랑하는 남자, 우리 공인중개사 최창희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우리 고덕신도시 하면 빠바밤 삼성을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왜? 고덕신도시가 만들어진 건 삼성이 있기 때문입니다. 네. 자, 오늘 제가 여기 나온 이유는 네, 상가 분양을 받기 위해서 어떤 것들을 체크해야 될까? 그 중에서 꼭 체크하셔야 될 부분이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네, 바로 부지 낙찰가입니다. 네, 부지 낙찰가. 그 상가에 대한 부지 낙찰가를 미리 아시면, 네, 그 상가가 이제 분양을 시작할 때, 네, 미리 어떻게 접근해야 될지, 그리고 내 예산을 어떻게 만들어 놔야 할지 미리 계산해 볼 수가 있겠죠. 네. 그리고 지금 현재 삼성 앞으로 해서 우리 근린 상업시설들은 부지 낙찰가 금액이 얼마나 될까, 네, 궁금하신 분들이 많을 텐데요. 네, 부지 낙찰가 과연 얼마씩 부지를 낙찰을 받았을까, 네, 한번 그것을 한번 오픈해 드리려고 합니다. 자, 우선 지도로 설명을 한번 드리겠습니다. 제가 지금 서 있는 자리가, 네, 지금 이쪽에 있죠? 네, 이쪽 뷰5 있습니다. 건물 여기가 삼성이죠. 자, 뷰5. 과연 여기 지금 근상이라고 써있죠? 근상 보이시나요? 작아서 안 보일 수도 있는데 근상 14, 15, 그죠? 그리고 16, 그리고 여기 17, 18, 19 이렇게 근상. 과연 이 근상 부지들은 얼마의 낙찰을 받았을까요? 궁금하시죠? 그것을 알게 되면, 네, 상가 분양을 받을 때 기본적으로 금액이 저렴한 근상 부지를, 근상 상가 분양을 받을 수 있다라는 거. 자, 먼저 보시면은 우선은 14번지 쪽, 네, 뭐 CM타워, 뭐 세주타워 쪽이 있는데, 우선 이쪽 금액들은 이제 55억, 그리고 58억 2천, 57억 정도, 네, 이렇게 낙찰을 받으셨고요. 그리고 15블럭 쪽, 근상 15, 근상 15 여기 있죠? 네, 15, 15. 지금 15 쪽에는 네, 뭐 SM타워도 있고 다채움앙상블 있죠? 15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51억 8천, 58억 6천, 그리고 45억, 그리고 51억 8천 이렇게 부지 낙찰을 네, 받아 놓으셨다라는 거. 그리고 뭐 앞쪽으로 한번 볼까요? 쭉 근상 19번 쪽 이렇게 근상 19. 근상 19 쪽이 조금 대지도 크고 그리고 금액이 좀 높습니다. 네, 116억, 96억, 96억, 140억, 111억, 111억, 113억 6천. 삼성 앞쪽으로 해서는 그 정도 금액의 부지 낙찰을 받았다라는 거. 네, 이렇게. 그러면은 부지 낙찰을 알아야 되는 이유가, 네, 아무래도 상가 분양을 받으실 때 저렴하게 상가 분양을 찾을 수가 있다. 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상가 분양 받으실 때 여러 가지 조건이 있지만 부지 낙찰 금액을 먼저 확인할 수 있다면 내가 상가 분양을 받는 데 있어서 주변 상가보다 저렴하게 분양을 받을 수 있다. 그리고 상가 분양을 또 받을 때 부지 낙찰금을 체크하셨으면 그쪽 상가 금액이 정확히 얼마가 나왔는지, 그죠? 상가와 상가끼리 비교 분석을 해봐야겠죠. 그리고 그 상가 주변으로 해서 손님들의 이동 동선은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대로변인지 코너인지, 그런 여러 가지 분석을 통해서 네, 접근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다양한 개별 요소들이 많긴 하지만 그래도 큰 틀에서 먼저 시작을 하시면 네, 더 좋은 상가를 분양받을 수 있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저는 그래서 매일 부지 낙찰가를 한 번씩 이렇게 들여다보고, 그리고 손님들께서 찾으실 때 네, 부지 낙찰가를 먼저 확인한 다음 상가 분양을 받으실 때 좀 저렴한 거, 그리고 코너, 대로변 전체적인 개별 상가 요인들을 분석해서 알선을 해드리고 있으니 꼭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준비했고요. 다음 시간에는 네, 우리 뭐 근린 생활시설 그리고 중심상업지구의 낙찰가는 얼마 정도 되는지 그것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도 더 좋은 상가 분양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